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12장 부르시죠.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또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시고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민수기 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저와 교독을 하겠습니다. 민수기 4장 1절에서 20절에요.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레위 자손 가운데서 고핫 자손을 회막의 맡을 자들과 장로를 30살로
30살에서 50살까지 군대 입대할 수 있는 이들로서 회막 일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의 수를 조사하여라.
고핫 자손은 회막에서 장로를 맡은
잔을 이동할 때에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안으로 들어가서 큰 막의 휘장을 걷어내려 그것으로 증거궤를 덮고,
그 위에다 돌고래를 덮고 또 그 위에다 청색 제단을 덮은 다음에
다음에는 늘 차려놓은 상 위에다가 청색 보자기를 펴고 그 위에다 대접들과 청지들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는 병과 잔들을 놓고 늘 차려놓는 빵도 그 위에 놓는다.
그것은 청색 보자기를 덮고 그 위에다 청색 덮은 다음에 채를
그런 다음에는 청색 보자기를 가져다가 불 켜는 등잔대와 등잔과 부집게와 불똥접시와 그것들과 함께 쓰는 모든 기름그릇을 싸고,
그 등잔대와 거기에 달린 모든 기구를 싸고 그 위에다 덮은 것을 놓는다.
다음에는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깔고 그 위에 돌고래 가죽 덮개를 덮은 다음에 채를 꿴다.
성소 위치에 쓰는 회막의 모든 기구는 청색 가죽으로 싸고 돌고래로 덮개를 덮어 그것을 덮는다.
제단의 경우 거기에 담긴 재를 모두 쳐내고 그 위에 자주색 보자기를 깔고,
거기에다 위치에 쓰는 모든 기구를 싸고 그 기름들과 고기를 찌는 다리들과 제사병과 제사장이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널어놓고 그 배를 저쪽 배로 건너가게 치우면 된다.
진 이동을 앞두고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거룩한 물건들과 그 물건에 딸린 모든 기구를 다 쌓아놓으면 비로소 고핫 자손이 와서 그것들을 둘러매고 간다. 이때 거룩한 물건들이 그들의 몸에 닿았다가는 죽는다. 이처럼 회막의 거룩한 물건들을 옮기는 일은 바로 고핫 자손이 맡는다.
그들은 등과 그물의 진 항목과 배를 차는 짐과 성전을 하는 모든 기구를 만들며 거룩한 장막과 회막에 있는 거룩하게 구별하여 쓴 모든 물건과 거기에 딸린 기구들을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이 맡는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고핫 자손 가운데 그들의 제사장 가운데서 죽지 않게 하여라.
가장 거룩한 물건에 가까이 갈 때에 그들이 죽지 않고 살게 하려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함께 들어가서 그들 각자에게 할 일과 그들이 옮길 짐을 하나하나 정해 주어야만 한다.
그래서 그들이 한 무리로 성막을 둘러싸였다. 신발장이 있거나 거룩한 물건들을 대하여 주님이 거룩하게 하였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요, 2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 고핫 자손을 따로 구별하여 가문별 가족별로 인구를 조사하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번에는 모세에게 명령해서 고핫 자손만 따로 그 인원수를 계수하라고 하시죠. 성막에서 해야 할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의 아들들이 그 성물을 관리하고 옮기는데 이제 그들을 불러서 이제 사용을 하시죠. 특히 아론이 제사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돕기 위해서 레위 지파를 따로 구분을 이제 하셨고, 제사장이 하는 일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회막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일들을 그들이 이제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하셨죠. 근데 이번에는 고핫 자손만 따로 이제 불러가지고 인원수를 계수하라고 그러죠. 회막에서 가장 거룩한 성물을 다루는 사람들이죠.
일반적으로 그 레위 지파를 계수할 때에는 태어난 지 한 달 이상의 남자의 수를 모두 다 개수를 하라고 하시면서 그들 모두를 등록시키라고 하셨죠. 그런 후에 고핫 자손은 따로 더 세밀하게 계수하게 하세요. 일단 계수한 기준이 이번엔 달라지죠. 30세에서 50세 사이에 남자들을 따로 계수를 해서 등록시켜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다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기준으로 인원수를 계수해서 등록시키게 하셨는데, 또 거기서 끝나지 않고 고핫 자손만 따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셨어요. 30에서 50살 그 사이에 있는 남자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 계수해라 하고 명령을 하셨죠. 말씀을 드린 대로 특정한 그런 그 나이의 기준을 정하신 이유는 고핫 자손이 해야 할 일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회막에서 가장 거룩한 성물을 다루어야 했기 때문에 기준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서요. 가장 나이 어린 기준이 30살이었습니다. 30살로 제한하신 이유는 영적으로나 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성숙함을 요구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 50으로 제한된 이유는 회막에서 해야 할 그런 그 일이 육체적으로 어려움이 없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육체적 노동을 해야 될 그런 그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50살로 제한을 두셨습니다. 어느 일보다도 가장 거룩한 성물을 다루는 그런 그 문제였기 때문에 일단은 함부로 대할 수가 없고요. 하는 일 자체에 대해서 신중함과 주의를 기울여야만 하고, 그 하는 일들에 대한 영적 이해도가 높아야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 성숙한 그런 그 나이에 들어섰기 때문에 부주의한 일들은 일단 많이 제거가 되겠죠. 말씀을 보셨습니다만 해도 그 성물을 다루는 일이 굉장히 중요했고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보더라도 그건 정말 굉장히 의미심장한 일이었을 뿐만 아니라 문제는 그 자칫 잘못했다간 죽을 수도 있었어요. 말씀에 기록됐죠. 봐도 죽는데요. 봐도 죽는다. 그 신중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일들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중요한 일들을 감당할 거냐라고 할 때 나이 제한이 필요했던 거예요. 적어도 남자는 30세 이상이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50세 밑에. 그래야 이 일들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할 수 있다고 보셨기 때문에 고핫 자손만큼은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위해서 30세 이상 50세 이하로 제한을 둬서 그 일을 맡아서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회막에서 맡아서 감당해야 할 일이 이건 단순한 그런 일이었다고 하면 나이 제한을 더 낮출 수도 있고 더 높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고핫 자손이 감당해야 할 일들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었어요. 그건 정말 거룩한 것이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그 한 사람의 정신적인 상태, 또 육체적인 상태, 심지어는 영적인 그런 상태에 있어서 성숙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이해, 또 참여하는 자세, 마음가짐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오락이 아닙니다. 놀이가 아니에요. 심심풀이? 장난 삼아서 재미 삼아서 그런 일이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거룩한 성물을 다루는 데 있어서 아주 세심함이 필요로 했어요. 그 절차도 단순하지 않았고요. 여러 절차에 따라서 그 성물을 관리하게 하셨거든요. 순서가 있고 방법이 있고.
그래서 주의가 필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하다 보면 이게 난데 해서 자기 멋대로 바꾸고 이렇게 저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해야 되거든요. 이건 그 한 사람의 그 영적으로나 또 마음으로 있어서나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성숙되어 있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하기가 어려운 거죠. 내 마음대로 하시더라고요. 내 마음대로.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온전히 순종하려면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사람의 성숙되어 있지 못하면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다른 지파와는 달리 고핫 자손만큼은 나이, 연령 기준을 정하셨고 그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일들은 세상 일과 다르지요. 결코 같을 수 없어요. 다르다는 것 자체가 거룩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일과 세상에 속한 일이 내용이 같고 모양이 같고 크기가 같고 뭐 그 성격이나 뭐 방법이나 과정 같은 어떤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면 세상의 어떤 방법이나 절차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엄격한 다른 기준이 필요하다. 세상에서 했던 방식대로 그대로 하나님께 속해 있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일은 거룩해야 됩니다. 구별되어져야 되고 어떤 것에 있어서는 엄격한 차별이 있어야 돼요. 결코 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세상과 같은 수준? 하나님께 속한 일들이 세상과 같은 기준, 같은 수준? 이건 뭘 얘기하느냐? 만약 하나님께 속해 있는 일들을 세상의 기준과 같은 수준으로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을 세상 수준으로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건 거룩한 게 아니죠.
이런 태도, 이런 자세는 거룩한 것이 될 수가 없어요. 다른 어떤 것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다른, 어떤 때보다도 더 주의를 기울이고 신중하며 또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하는 이런 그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4절에 보살피는 일이라고 하는 그런 그 말씀이 있는데, 이게 원어적으로 의미를 찾아보면은요, 세심한 주의가 동반된 노동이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라고 그래요. 세심한 그런 주의가 필요한 노동. 그러니까 대충대충 건성건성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일보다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15절을 보게 되면 그 성물을 관리하다가 몸에 닿으면 죽는데요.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성물을 다룰 때에 아론과 그 아들들이 같이 들어가야 된대요. 같이 들어가서 그들이 관리해야 할 물건들을 전부 지정해 주라고 그랬어요. 그들이 함부로 들어갔다가 성물을 보게 되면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것이 몸에 닿아도 죽고 봐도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당신께 속해 있는 그 성물들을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가를 이 말씀 속에서도 발견할 수 있죠. 근데 정작 그 일을 맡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같지가 않아요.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 아니에요. 대충대충 하려고 그러고 하는 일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건 거룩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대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수준을 끌어내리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성물을 옮기다가 몸에 닿아도 죽는데요. 봐도 죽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다른 일 같지가 않은 거예요. 똑같이 금으로 만든 그릇이라고 해가지고 내 집에서 사용하는 그릇하고 회막에서 사용하는 금그릇이 다른 거예요. 내 집에서 사용하는 금그릇은 내 맘대로 할 수 있잖아요. 내 뜻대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다가도 쓰고 저기다가도 쓰고 엎어놓기도 하고 세워놓기도 하고. 근데 성소, 지성소에서 사용되고 있는 성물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몸에 닿아도 죽는다는 거예요. 봐도 죽고. 이것만 생각해 보더라도 성막에서 내 집에서 똑같이 생긴 금그릇이랄지라도 내 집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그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죽는데요? 그 죽을 거 각오하고 자기 집에서 사용하는 방식대로 성소에 들어가 가지고 성물들을 그렇게 다룰 겁니까? 그 목숨과 맞바꾸는 일이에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어요. 죽으려고. 근데 그럴 사람이 있겠느냐는 거죠. 하나님도 당신께 속해 있는 것들을 이렇게 귀중하고 엄격하게 다루시려고 하는데 정작 맡아서 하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같이 가는 거죠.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훼손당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대접받을 분이 아니잖아요. 홀로 높임 받으셔야 할 거룩한 이름인데 그분께 속해 있는 일들을 그렇게 세상적 기준과 방법을 가지고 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일단은 나이 제한까지 두셨어요. 30세 이상 50세 이하. 아무나 함부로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적어도 그 정도는 돼야 그 일을 진지하게 주의를 기울여서 성숙한 모습이죠. 성숙한 모습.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신을 가지고 주의 일에 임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주의 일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이 마음을 품고 주의 일을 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홀로 영광을 받으셔야만 하는 분이세요. 그러려면 우리는 벌써 마음과 태도에 있어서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수준을 낮추는, 끌어내리는 그런 것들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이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분이 홀로 높임받는 귀한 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